안녕하세요. 창기올림입니다. 오늘은 매번 소개해드리는 관악구 신림동이지만 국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 건물이자 연식 대비 가격이 합리적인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투자금은 입주를 안 하신다면 1억 이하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위치 정보를 보겠습니다. 올해 5월에 신림선과 지하철 2호선이 교차하는 신림역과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약 600m 거리에 있습니다. 인근 학군으로는 남부초등학교 그리고 남서울중학교와 성보중학교, 성보고등학교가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바로 뒤에는 관악세무서가 있고 산책하기 좋은 도림천도 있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옥상까지 잘 살펴봐도 일조권의 영향을 받은 부분은 없습니다. 주차는 한 대, 두 대, 뒤쪽으로 세 대까지 가능합니다. 건물이 접해있는 도로는 6m, 4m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건물 정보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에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54평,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2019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27억, 월세는 450만원, 실제 투자금은 8천만원입니다. 건물 내부를 보시자면 해당 건물은 지층부터 2층까지 호실이 5개씩 있습니다. 주인 세대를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중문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방이 있고 중문을 지나면 넓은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조금 특이한 점은 다용도실을 미닫이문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름 다운라이트와 무드 등이 잘 조합되어 있지만 어두운 톤의 몰딩이 약간은 오래된 느낌을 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는 창이 두 개인 방이 있습니다. 창문을 통해서 나무들이 보입니다. 반대편 방도 창이 두 개로 되어 있고 방 안쪽에는 작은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층에는 옥탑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위반사항이 있지는 않습니다. 빌라 뒤쪽으로 보이는 나홀로 우뚝 솟아있는 게 삼모 오피스텔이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보이시는 게 관악세무서입니다. 보이시는 이 부분은 건축물 대장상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사실상은 위반 건축물은 맞습니다. 물론 대장상에 잡혀있는 건물은 아니다 보니 이행강제금이 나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왼쪽으로는 관악세무서가 있습니다. 6m 도로라 많이 좁거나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코너를 돌아서 나가면 이것보다 더 넓은 도로가 나오기 때문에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요즘 신축 건물 같은 경우는 평당 7천만 원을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비역세권에서도 도로 여건 좋고 수익률이 잘 나오는 건물들도 평당 5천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해당 물건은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평당 4,900만 원입니다. 사실 아까 옆에 같이 붙어 있었던 건물이 2년이 덜 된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있긴 하지만 일조권의 영향도 받았고 평수가 동일한데 3억이 더 비쌉니다. 그런 걸 보면 가성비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는 가성비 있는 물건들은 사실상 수익률이 잘 나오는 경우는 드물었는데 해당 건물은 수익률이 20% 이상 나오는 건물이기 때문에 가성비와 수익률을 모두 겸비한 그런 건물입니다. 요즘 아시겠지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서 많은 유동성이 회수가 되고 있고 금리가 올라가면서 매수세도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건축업자들도 인건비와 땅값, 자재값 상승으로 건축을 잠시 중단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많습니다. 다시 말해 방금 같은 땅을 현재 시세로 사서 현재 건축비로 건축을 하면 지을 수 있을까 갸우뚱하는 정도입니다. 그만큼 신축에 대한 공급이 줄었고 점점 매물도 소진이 돼가면서 오히려 아파트 가격은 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주택시장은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 게 시장 상황입니다. 아파트 가격은 사실상 땅값과 건축비와 비례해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부동산 정책에 따른 매도, 매수에 대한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과는 정비례하진 않습니다. 그런 점을 볼 때 어쩌면 지금이 기회이지 않을까, 이런 시장을 줄곧 지켜보고 주시해온 분들이시라면 그렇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신림역에서 내려서 물건지까지 오시는 길목에 신원시장이라는 전통 재래시장이 있어서 이용하시기 편리합니다. 이 횡단보도만 건너면 이제 도림천인데 도림천을 한번 둘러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심에 그래도 천이 흐르니 생동감이 있고 좋습니다. 오늘은 신림동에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신림선이 들어오면서 신림역의 이용객도 많아졌고 유동인구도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임대 수요나 모든 것이 탄탄해지겠죠. 실투자금 1억 이하로 매수가 가능한 주인세대 입주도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